안녕하세요. 제로원입니다. 오늘 두 번째 이제 카빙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두 번째 적 시리즈, 뭐 최대의 적 시리즈인데 두 번째 적 오늘 드릴 말씀은 기울기예요. 기울기. 기울기 이제 잘 쓰면 약이지만 잘못 쓰면 독이다 라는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결국 우리가 이제 기울기라는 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결국은 엣지를 세우기 위함입니다. 엣지를 세우기 위해서 내 몸을 기울이는 거죠. 근데 이거 이제 먼저 기울기와 그 좀 원심력과의 좀 관계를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서 있는데 여기가 발이죠, 발, 신발. 그러면 이제 무게중심이 대충 한 이쯤에 있다고, 명치쯤에 있다고 했을 때 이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잖아요. 그럼 여기 보이지 않는 선이 이렇게 있다고 봤을 때 우리는 서 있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발이 지지대를 삼아서. 근데 이 가상의 선에서 이 중심이 조금이라도 벗어나면은 이제 우리는 보통 넘어지죠. 쓱 하고 넘어져요. 근데 우리가 이제 카빙을 하는 데 있어서는 앞 시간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원운동이잖아요. 어떤 물체가 이제 원운동을 시작하면은 여러 가지 힘이 발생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원심력이죠. 그럼 원심력이 무엇이냐? 원심력은 이제 밖으로 이제 회전하는 물체가 아이씨, 나가려는 힘, 이렇게 회전하면 할수록 이렇게 나아가려는 힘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렇게 보드를 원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결국은 보드가 이렇게 해서 지면이 이렇게 되고 이렇게 엣지를 세웠을 때 원래는 이제 원운동을 하지 않으면 이렇게 이쪽으로 넘어져야 되지만 결국은 이쪽으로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이 힘과 넘어지려는 힘과 이 끌어당기는 힘이 이제 밸런스를 맞춰서 넘어지지 않고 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카빙을 할 수 있는 거죠. 보통 우리가 베이직 카빙 할 때 이 기울기를 쓰잖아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우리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10도를 기울기를 줬을 때 엣지가 여기가 10도죠. 10도. 10도.
그러면은 이 기울기를 유지하기 위한 그 원심력의 힘의 크기, 사실 이거는 뭐 이렇게 제가 측정할 수는 없는데 그냥 예를 들어서 10도를 기울였을 때 필요한 원심력의 이 기울기를 유지하기 위한 원심력의 크기가 그냥 예를 들어서 가상으로 그냥 10이라고 할게요. 10. 그러면은 이게 예를 들어서 더 기울여서 이거 안 나오구나. 이렇게 막 해서 20도예요. 20도. 그러면은 과연 다시 이 기울기를 유지하기 위한 힘이 과연 20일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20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20도를 버티려면은 예를 들어서 20은 아니고 그러면은 아까 10도를 버티기 위해서는 10이었으니까 20이면은 저는 한 뭐 예를 들어서 30이라고 할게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게 30도예요. 그러면 아까 여기서 3배가 늘었으니까 그럼 90이냐? 90이 힘이 필요하냐? 그럼 저는 한 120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점점 점점 각도가 커짐으로써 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한 원심력의 크기도 이제 더 기하급수적으로 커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그러면은 그냥 기울기만으로 베이직 카빙을 이제 이렇게 90도를 세워가지고 이거는 진짜 측정할 수 없을 만한 큰 이제 힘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베이직 카빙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90도를 세울 수가 없어, 데크를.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는 이거를 다시 이 눕는 무게중심을 다시 이쪽으로 갖고 오려는 동작이 필요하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lean out이라고도 하고 뭐 외경이라고도 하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90도가 세워졌을 때 몸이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가 골반으로 기점으로 상체는 이렇게 돼서 이렇게 잡아서 무게중심을 다시 보드에 가깝게 가지고 옴으로써 필요한 원심력의 크기를 다시 줄임으로써 우리가 이제 그 자세를 넘어지지 않고 유지하면서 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데 이제 여기 이 초보분들에서 초보에서 중급으로 넘어가고 이제 경사를 올라가면은 보통 분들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 초급 슬로프에서 처음에 베이직 카빙을 많이 연습하잖아요. 이 기울기를 써가지고 몸 딱딱하게 하고 막 기울기 써가지고 막 해요. 그러면 이제 연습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기울기를 많이 써서 베이직 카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요즘은 여러 가지 스타일 중에 아예 이런 몸을 딱딱하게 해서 막대기처럼 쓰러지는 베이직 카빙을 안 하는 스타일도 있지만 옛날에는 다 이렇게 처음에는 베이직 카빙 이렇게 연습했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막 베이직 카빙 완사 sparrow나 휘팍에서 막 40도 세우는 베이직 카빙을 막 했어요.
그럼 그렇게 몸이 익어버리거든요. 그런 다음에 아, 이제 경사를 올라갔어. 막 호크나 슬스 갔어요. 그래서 아, 이제 basic carving만으로는 이제 경사 올라가면 탈 수가 없거든요. 속도가 빨라지기 때문에 감속을 해야 되니까 엣지각을 많이 세워야 되고, 엣지각을 많이 세우기 위해서는 basic carving뿐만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이 외경 자세, lean out 자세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 basic carving을 너무 많이 연습했기 때문에 과한 기울기를 먼저 이제 들어가고 난 다음에 이 상태에서 이제 lean out을 잡으려고 해요. 그러면 이미 기울기가 많이 넘어간 상태고, 특히 이제 우리가 lean out 자세를 잡는 순간이 언제냐? 턴에서 보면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중간점을 지나서 자세를 잡아가는 시기는 결국 여기쯤이란 말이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관성은 이쪽으로 가고 스노보드는 이쪽으로 가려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됐느냐면은 나도 모르게 버티게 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사람이 뭔가 딱 버티기를 시전할 때 이제 과한 기울기, 좀 처음에 시작한 기울기의 양이 좀 큰 상태에서 또 버티게 되면은 내 몸이 뒤로 빠져버린단 말이죠. 이렇게 진행하면서 보드가 내 상체가 이쪽으로, 산 쪽으로 이렇게 눕는 현상이 발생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그게 이제 독이 되면서 이 과한 기울기가 나타나면서 이제 엣지가 눈 벽에서 빠지는 현상이 발생되면서 털털털 털리게 되는 거거든요. 초중급 분들이 경사를 올렸을 때 제일 많이 발생하는 케이스예요. 이 돌아 나온 구간에서 자세를 잡을 때 처음에 이제 엣지각을 세웠을 때 과한 <clears throat> 기울기가 들어간 상태에서 lean out을 잡아야 되는데 관성은 세지지 버티긴 버텨야 될 것 같지. 그래서 다리를 좀 피우면서 내 몸을 이제 버티면서 내 몸도 그 누운 상태에서 더 이쪽으로 눕게 되면서 털털털 털리는 현상이 제일 많이 발생되거든요. 그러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제 과한 기울기를 처음에 경사를 올렸을 때 연습할 때 쓰면은 안 됩니다. 여기서 말한 그 과한 기울기는 상체를 이용한 기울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결국은 우리는 이제 basic carving 할 때는 상체를 이용한 기울기를 썼지만 이제 다시 경사를 올리고 이제 자세를 잡아나가는 외경 자세를 잡아나가기 위해서는 상체 기울기가 아니고 하체 기울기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하체 기울기가 뭐냐? 맞아, 외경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근데 이 카빙 엣지를 눈벽에 살짝 박기 위해서는 이 상체를 이용한 기울기를 쓰는 게 아주 좋아요. 근데 조금만 써야 돼. 10도에서 예를 들면은 굳이 각도로 말씀드리자면은 10도에서 한 15도? 20도를 넘으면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10도 정도 최대한 적게 쓰면 적게 쓸수록 좋아요. 그러면은 이만큼 지면이면은 여기가 진짜 한 10도 정도 되겠죠, 이제. 그럼 몸이 이렇게 이 정도는 이제 기울기를 써서 엣지각을 10도에서 눈이 딱 접촉이 되게, 컨택이 되게, 눈 설면에 내 엣지가 컨택이 되게 세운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여기 명치에 있는 중심이 이쪽으로 넘어가는 게 아니고 가운데 있는 골반이 넘어가서 바로 옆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지면, 엣지각, 이제 다리, 이렇게 여기가 골반이죠. 그러면 이제 얘는 넘어가는 거예요. 계속 얘는 넘어가고 상체는 이제 여기서부터는 상체는 이제 여기서부터 lean out을 잡아서 좀 이런 상태. 그러면은 계속 얘는 이 하체 이 부분은 계속 넘어가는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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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골반, 아니 다시 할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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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럼 이게 하체. 그럼 상체는 처음에는 이 상태였잖아요. 상체는 그냥 가만히 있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계속 뭐 아니면은 뭐 오히려 접어줘가지고 막 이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체와 상체의 동작이 골반을 기점으로 하체는 넘어가고 하체는 넘어가고 상체는 유지하려는 힘, 유지하거나 좀 더 앞으로 더 접어주는 힘. 이거를 이제 10도에서부터 쓰기 시작해야지 처음에 기울기를 40도를 쓰고 나서 이 자세를 lean out 잡으려고 하면은 이미 늦어버려요. 이미 관성에 이제 지기 시작한, 관성이 세진 상태고 그걸 버티기 위해서 그냥 보드 회전에 맞춰줄 수 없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거는 이제 이런 개념은 어디에서도 들어본 적 없으실 텐데, 우리가 왜 이런 상체가 넘어가면은 엣지가 터지냐면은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중력 때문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누웠을 때 엣지각을 베이직 카빙으로 이렇게 누웠을 때 왜 이게 털리냐면은 결국은 중력이 이렇게 작용하잖아요. 그럼 무게중심이 이제 더 지면에서 보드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중력이 발생되는 거리가 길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는 좀 짧겠죠. 지면과의 거리가. 그러면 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을수록 큰 중력, 뭐 좀 높은 빌딩에서 더 이제 큰 떨어지는 물체가 큰 중력을 받듯이 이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이제 중력을 세게 받는데, 여기서 중력을 상체가 끌어당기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 당연히 반대쪽에 있는 하체는 이제 가벼워지게 돼요. 오히려 이렇게 뜨려고 하죠. 얘는 하체가 우리 몸이 이렇게 돼 있을 때 물론 관절이 있지만 상체가 이렇게 떨어지려고 하면 하체는 위로 올라가려고 마치 시소처럼 그런 개념이 발생되기 때문에 우리가 눈벽에 박힌 엣지가 조금만 위로 올라와도 바로 빠져버리거든요. 여기가 가벼워져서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이거를 되돌려가지고 lean out을 잡아서 여기를 다시 무겁게 해줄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basic carving으로 계속 기울기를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이게 중력이 상체를 끌어당기고 하체는 위로 올라가려고 해서 여기 터지거든요. 이런 현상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구간에서 상체가 이쪽으로 산 쪽으로 이제 누워버리게 되면은 이제 상체는 밑으로 떨어지려고 하고 하체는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플러스 관성까지 발생되고 여러 가지 복합적인 내용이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엣지가 눈벽에서 벗어나서 탁탁탁탁 털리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기울기는 10도 정도, 10도에서 15도 정도 엣지가 탁 박힐 정도만 쓰고 그 상태에서 lean out 자세를 잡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영상을 봤는데 초반에 엣지 컨택을 할 때 과한 기울기를 쓰고 있다. 그러면은 거의 돌아 나오는 구간, 최대 프레스 구간에서 이제 털릴 확률이 높으니까 그 부분 자기 영상 자세 체크해 보시면서 한번 그 기울기를 빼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시간도 아무튼 유익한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혼자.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